영등포 가면 돼.
야, 저 사람 왜 안 나오냐?
아니 아까부터 저러고 다 계속 있지. 담배를 피네.
이거 차 좀 나갈게요, 저희. 아, 이렇게 뭐 때문에 그러세요? 예? 아, 씨, 왜 이러냐, 진짜.
아니 아저씨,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가?
아니 사람을 앞에다 세워두고 빵빵거리면 어떡해.
아니 뭐 그럴 수, 아니 비켜줘야지 우리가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아, 그게 잘한 거요? 아 잠깐만.
아, 이 아저씨, 그 아저씨네. 그 개그맨.
빡쳤던 아저씨.
아, 그러니까 맞으니까요.
아니 아저씨 왜 자꾸 이렇게 여기서 시비 거는 거예요 도대체가?
아, 이게 뭐가 시비예요?
아니 개그맨 맞는데.
네.
아 저는 사실 종합격투기 챔피언이거든요.
아 그쪽은 관심이 없고 이 아저씨가 개그맨이니까 사인 하나 해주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싸우고 싶지 않으니까 얘기하는 거라고.
아, 나도 당신하고는 그게 없어 관계가. 사인만 받는다고 사인만. 아저씨 내려봐요 좀.
아니, 그러면 여기 형님하고 나하고 사인 해드릴 테니까.
사인 하나만 해주게. 아 당신 사인은 필요가 없다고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아 아저씨만 내려서 사인만 좀 해달라고. 아저씨 내려봐 빨리. 아
진짜. 아니, 팔 잡지 말라고.
내려 그럼.
아 진짜.
아 내려.
잡지 말라고.
내려서 사인 좀 해달라고. 그게 어려워?
진짜. 야, 아니, 나봐 나보라고.
아, 형님, 아 가자. 아니, 뭘 아, 이런 걸 뭘
괜찮다고. 아 진짜.
하지 마요 형님.
말려야 되는 거야 진짜 말려. 아니
뭐 하려고 그래요? 뭐 하는 거지 지금?
아, 싸우면 안 되는데 잠시만.
내가 나가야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아. 우선 경찰에 전화를 해봐.
경찰이.
전화를 하고.
아니 근데 잠시만 장풍! 야! 56N! <laughs> 와, 염력까지! 와, 염력까지! 야! <laughs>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laughs> 형님 살 당황하신 것 같은데, 야! 날려버리! 야!
야, 이씨.
장풍 장난 아닌데요. 염력, 야.
아니 근데
아니, 지 사인을 해준대 뭐? 형 사인을 왜 해줘요?
네가 뭔 사인을 갑자기 네가 왜 얘기해 그거를?
아니
가끔씩 이거 반달에 나 진짜 내 허리 장난 아닌데 이게.
조금 무서웠던 것 같은데 형님. 아니에요?
아, 사실 쫀 건 없어.
가만히 앉아 계시던데.
사실 쫀 건 없는데 운동하다 보면 저런 애들이 가끔 시비를 걸어. 그러면 그냥 아예 내가 그냥 사인 해줄 테니까 가 그러면은 아, 알겠어요. 그냥 사진 찍고 가는 애들 있어. 또 옆에서 막 이렇게 하는 애들 있어.
가만히 앉아 계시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알아보지도 못했는데 자기가 먼저 챔피언이라고 얘기를 해 지가. 아이
종합격투기 챔피언 유우성. 야.